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오늘은요. 잠시만요. 오늘은 치즈 떡볶이 디아이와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티비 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구성품은 우선 토핑, 그리고 소스, 그다음에 치즈, 그다음에 섞을 종이가 들어있습니다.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개를 꺼내고요. 있는데요. 일단은 종이에 소스부터 부어볼게요. 일단은 이쑤시개로 소스를 좀 모을게요. 아, 작아서 좋겠다. 하고 그다음에 칼,
혹시나 했는데 뭐 진진이가 권법을 쓰고 있으니까
도르코 칼로. 아닌데? 어, 뭐하지? <laughs> 죄송합니다. 자, 여기다가 소스를 이렇게 짜주세요.
이제 머리 안 아프다. 다 나왔고. 나도 진진이다 거기서!
네, 이렇게 짜주시고, 아 맞다. 그리고 그릇도 만들어야 되는데 <laughs> 이따가 만들게요. 그것은 음, 그 전에 토핑들 부을게요. 떡이랑 오뎅 토핑인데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좋아, 바람이 이쪽으로 불고 있어. 그렇다면
소스가 좀 적다.
다이너라스 검법으로 슝 날아가면 되겠다. 진진! 그럼 나 먼저 학교에 가 있으마. 도리 어떡해?
이렇게
어, 여긴 왜 온 거야? 대체 뭘 하려고?
섞어주세요. <laughs> 떡볶이 소스가 적어, 적어, 적어가지고 되게 떡볶이가 맛이 없게 보이는데 음, <laughs> 괜찮아요. 딱 이렇게 하고
이제 학교에 다 왔다.
그다음에 그릇을 만들 거예요. 그릇은 필점으로 만드는데, 으짜.
오늘은 내가 일 등으로 갈 거라고.
필점을 티비 소리 진짜 양해 부탁드려요. 좀 너무 시끄러울 것 같은데 티비 소리 되게.
제 책상이 거실에 있어서, 있어서 그래가지고 티비 소리가 좀 많이 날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풀점을 띄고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간식 먹어라.
눌러주세요. 살짝. 너무 크면 안 돼서 오백 원, 백 원 정도 크기로 이렇게
자, 이건 토토 거. 충치가 생겨서 단 걸 못 먹게 된단다.
만들어주시고 떡, 떡볶이를 넣어주세요.
토리야, 왜 그래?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아프다고 말할 수 없으니까 우릴 속인 거야.
닌자로서 창피하다 멍.
우리한테는 이 닦으라고 엄청 잔소리해놓고 자기는 충치래.
거참 재밌는 사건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항상 잘난 척하는 토리를 우리가 혼내주는 거야.
그거 좋은 생각입니다요.
토리야!
그래서 누가 충치가 생겼다는 겁니까요?
아, 그게 아까 토리 네가
이렇게 해주시고
고생한 조웃음.
어, 어, 맞다. 토리야, 충치가 아니라면 이거 한번 먹어봐. 자,
이건 엄청 딱딱하기로 유명한 무쇠빵 아니에요?
빨리.
아유, 알겠습니다요.
이거를 쪽으로 모아서요.
아, 이걸로 됐습니까요? 그러면 이만.
칼로
어색해.
아무리 그래도 그 빵은 너무 딱딱한데요.
그래요? 외출하신다고요?
모처럼 진진이랑 놀러 왔는데 병원을 봐달라고 해서 미안한 걸.
괜찮아요. 다녀오세요.
그럼 다녀오마.
예.
그다음에 여기다가 치즈를 조금 뿌려주는 거예요.
야, 정말 심심하다.
아, 주인님 엄청
이게 치즈인데
아, 야, 왜 그래?
이렇게 약간 뿌려서 아이!
토리가 충치가 생겼다고.
<laughs> 네.
야옹아, 속여서 병원으로 끌고
이렇게 하고 치즈를 위에다가 약간 조금 해놓은 것 같이
유미님 심부름 가십니까요?
소리야, 뭐가 그렇게 즐거워? 뭐 좋은 일 있니?
아유, 아닙니다요. 구긴 얼굴 덕분에 우울한 기분과는 정반대로 유미님께는 즐거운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요.
안녕. 어, 으아!
네, 아니,
어, 뭐니? 능글능글하게. 소리 네가 그럴 줄은 정말 몰랐어.
네, 이렇게 치즈 떡볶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유미님, 이거 뭐 그런 인자가 아닌데 이거.
전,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초점이 잘 안 맞는 관계로 이렇게 자, 자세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한번 제 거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서 한번 해볼까요?
나 무슨 뭐?
제 거 핸드폰으로 네. 사진을 한번 찍어서
안고 여기 앉으세요. 아, 잘. 예, 그럼 시작합니다. 가끔은 날뛰는 분들이 계셔서요.
됐다.
자,
보시면
아, 그건 제가 아니고 저 환자는 저 고양이인데요.
이렇게 오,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이런 식으로 됐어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치즈 떡볶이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